핵소고지님 안녕하세요. <laughs> 부부금실 때문에 호르몬제. <laughs> 어? 어? 그래서 호르몬제 맞나? 그래서 호르몬제 맞나? 우리 부산 언니가 그 얘기도 했었잖아. 아우 찌찌사 저 새끼 변태라고 막 달라붙는다고. 현관에서부터 벗고 달려든다고. 이재명 받아주려면 호르몬제 맞을 수밖에 없었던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기조. 그렇지 아니하면 안 받아주면 요지랄 날지도 모르거든. <laughs> 씨발년이! <laughs> 아, 바람 필까봐. 어, 금빛님 여성분이신가봐요. 아, 여성분이신가 보다. 성호르몬 처방은 우리 언니 보니 분비물 때문에 개재명 밝히나봐요. 아, 그거 해야 분비물 나오는구나. 어우, 부끄러워. <laughs> 처음 알았네요. <laughs> 처음 알았네. 아, 그냥 되는 줄 알았어 저는. 어, 여성분이죠 이랬던 게 위에 그거 본 게 아니라 밑에 바람 필까봐. 아, 남자들은 그런 생각 안, 안 했거든. 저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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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했잖아. 아, 뚜까 맞을까봐 이런 거 생각했는데 <laughs> 여자들이 역시 다르구나. 바람 필까봐. <laughs> 하고 찌커인데 반대쪽 하나 찢어질 줄 알았는데. 그러게요. 형님도 저처럼 뚜까 맞는 거 생각했죠. 아, 남자들이 단순하다니까. 용이암님, 이재명이 오늘도 집에서 혜경금씨하고 싸우고 있을 거임. 단돌이 잘못했다고. 어? 오늘 또 이 뉴스 나오는 겁니까? <laughs> 이것도 볼 수 있는 거야? <laughs> 뚜까 맞을까봐 생각하는 남자와 바람 킬까봐. 아우, 감사합니다. 새로운 시각을. 페이크피스님, 떡볶이 매니아라 폐경되면 버림받. <laughs> 아, 부끄러워. 그리고 초콜릿님, 집에 가서 소고기 먹고 반쭈나 정리해야지. 아, 밑장 빼기로 정리하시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초콜릿님. <laughs> 하고 용야맹님, 오급 공무원 배모씨 행동 민주당에서 박근혜 죽일 때 최순실을 능가한다. 하지만 대응 방법에 차가는 극과 극이네요. 아쉽. 진짜 제대로 몰아가야 되는데 이거 왜 안 터뜨려? 국힘당 너무 힘이 없는 것 같아. 그리고 최순실은 갖다 댈 수 없어요. 완전 악녀 배씨 얘기합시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배씨 오늘 또 새로운 뉴스 터졌다니까? 뭐냐? 짠! 이재명 경기지사 시절 친인척 선물 성묘 준비에 친인척 선물과 성묘 준비에 도청 공무원들을 동원했다. 사비로 구입했다고 지가 얘기하는데 배 사무관에게 배송만 부탁했다. 아, 이 새끼 말이 또 바뀌었네? 말이 또 바뀌었네 아까랑? 짠! 요거 여러분들 잘 보이실라나? 얘들이 계속 하는 얘기가 뭐야? 나는 관계없다. 난 좆도 모른다. 지금 저그들 배씨 이 쌍년이 다 알아서 한 거야. 아까 찌틀러가 하는 얘기 봤지? 얘가 내 카드랑 훔친 걸로 가자고. <laughs> 막 이런 얘기.
Ich war nie auf einer Akademie. Und doch habe ich allein, allein auf mich gestellt, ganz Europa erobert. Aber alle diese Verräter werden bezahlen. Mit ihrem eigenen Blut werden sie bezahlen.
Der Krieg ist verloren.
Aber wenn Sie, meine Herren, glauben, dass ich deswegen Berlin verlasse, irren Sie sich gewaltig. Eher jage ich mir eine Kugel durch den Kopf.
아, 그리고 찌커형님 찌찌사 마지막에 뜬금없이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 이 세상을 떠나고 있습니다. 또 떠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뭔지 무섭고 궁금함. 아, 이거 제보자 A씨 협박한 거 아니야? 나머지 새끼들 그리고 나한테 당했던 새끼들 너희들도 떠날 수 있어. 이 경고 준 거 아닙니까? 그리고 찌커형님 배씨 연인가 지혜기인가 혹시 폐경군 김씨 연? 헐. 어? 김혜경도 죽일 수 있겠다. 그러고 보니까 김혜경도 죽일 수 있겠다. 제일 깔끔하네. 헐. 무섭다. 아들도 남인데 와이프쯤이야. <laughs> 아, 그리고 윤석열 탓에 자살했다 뭐 이런 식으로 몰아가는 거 아니야? 일단 배씨가 뭐라 그래? 여의도 언제 간지 알려주고 내일 지사님 친척분들 배달해야 한다라고. 뿅뿅 비서한테 지사님 추석 성묘 가신다 하시니 제사 준비해서 챙겨야 해. 의전팀장이 뿅뿅 의논한대. 그러니까 경기도 의전원이 지금 이재명 개인의 친척들 선물들까지 갖다 날랐다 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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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성남시청에 비서님 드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과일 가게 어떻게 주문할까 하고 주소는 어떻게 되는 거냐, 주소는 어떻게 되는 거냐. 자, 차량 번호 뿅뿅 도착했습니다. 무슨 색? 이 차량도 뭐 썼는지 봐야 돼. 이거 렌트한 거 같잖아. 렌트한 거 같잖아. 차량 번호 뿅뿅뿅 도착했다. 차량 나 이거 렌탈한 거 같아. 기조 큰 차 다 실을 수 있는 큰 차로 렌탈을 했던 것 같다. 하니까 주소를 물어보니까 짠, 주소가 뿅뿅뿅 나와. 일 야탑동 뿅뿅뿅, 이 서울시 광진구 뿅뿅뿅, 삼 서초구 신원동 뿅뿅뿅 하면서 얘가 실제로 칠 급 공무원이 우리 세금을 받는 칠 급 공무원이 찌찌사 친척들 명절 선물을 주기 위해서 차를 타고 신원동, 중곡동, 야탑동을 돌았다. 그리고 이것도 봐봐. 네, 고기 배 사과 받고 공관 가서 냉장고에 넣을 예정입니다. 공관에 냉장고에 넣어놓겠다. 공관에 아예 살림을 차렸어. 저 보면은 공관에서 막 요리하고 막 이런 내용 있잖아. 요리를 지시하고 진짜 몸종이라니까. 요리도 하고 욕실 청소도 하고 집안 청소도 하고 속옷까지 개줘. 씨발 완전 도비야 도비. 우렁각시. 여러분 도비 아세요? 도비라는 요정이 있는데 사람들 눈에 안 보이게 선행을 하는 요정이야. 칠 급 공무원은 도비라니까. 이재명 눈에 보이면 안 돼. 왜냐면 요정이 인간의 눈에 띄면 안 되지. 안 보이게 뿅 사라져갖고 싹 치우고 사라져야지. 안 그래요? 비트 가다매님, 재명이가 왜 인간 쓰레기인지 형수한테 욕하고 범죄한 돈으로 친척 선물하고 이놈아 도둑질 핸폰으로 지새끼 밥 먹이고 핸돈으로 어, 지 좋아하는 엄마 용돈 주었제. 진짜 인간 버러지다. 그러니까 씹새끼입니다. 완전히 완전 씹새끼다. 아니 그리고 저기 이게 사비라고 하는데 과연 사비일까? 나 이거 사비 아닐 것 같은데? 대장동으로 돈 그렇게 많이 벌었으면 나 같으면 집사 하나 고용했겠다. 내 돈 갖고. 나라 돈으로 지그 집구석 살림살이하는 졸라 알뜰한 살림꾼 새끼다. 고기도 지 돈 갖고 사 먹었어야지. 요것도 십이만 원 그거 빼먹자고 차곡차곡 꼼꼼하게 빼먹어.
안 그래요? 그리고 금빛님, 온통 국민들은 횡령, 폐경 부부 먹여 살린 듯 하고, 요거 보면 자세히 땡겨놓은 것도 내가 떴다. 지사님, 이재명이 모른다는 게 말이 안 돼. 이재명이 모른다는 게 말이 안 돼. 지사님, 추석 성묘 가신다 하시니 제사 준비해서 챙겨야 돼. 아무리 공무원이고 도지사라 하더라도 그 도지사 개인의 제사랑 성묘 준비를 씨발 공무원들이 해야 돼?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하고 제사 세트 전에 성남시장 시청에 뿅뿅 비서님 추천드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과일 가게 어떻게 주문할까? 경기도에서 왔다면 가게 직원이 장부를 기록한 후에 물건을 건넸다. 장부를 기록한 후에 물건을 건넸다. 자, 물건을 어떻게 받았냐? 짠! 지금 요거는 일부예요. 일부. 일부. 해당 뉴스에서 내용이 무엇이냐? 칠월 삼일만 일단 백이십만 원 썼어. 추석 성묘 제사 준비하는데 들어가는 내용을 업무 추진비로 써먹었다. 그리고 작년 업무 추진비가 한 과일 가게에서 사천만 원 이상 썼대요. 자, 제사 음식 놓는 제기도 챙겨야 된다. 이거 찌찌사가 디테일하게 지시를 안 했으면 알았을까? 남들이 얘들 제사 음식 제기가 있는지 없는지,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얘들이 어떻게 알아? 그리고 지역별로 제사상에 올라가는 내용물이 다 틀린데 얘들이 그거 어떻게 알고 준비를 할까? 시켰다고 밖에 볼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이 새끼 지금 횡령 많이 했는 것 같아. 업무 추진비가 사천만 원 썼다는데 실제 더 썼을 것 같은데? 요게 전부 다 지도니까? 요게 대해서 이재명 급하게 입장을 내놨지. 뭐라케? 추석 선물 배달을 비서실 직원에게 의뢰한 적은 있지만 직접 배송해달라는 의미는 아니었다. 아니, 시켜도 문제인 거야. 개인적인 심부름을 왜 비서실 직원에게 시키냔 말이야, 미친놈아. 그 자체가 문제인 거야. 그런데 직접 배송해달라는 의미는 아니었다. 아니었을까? 아니었을까? 저 보니까 차도 렌탈한 것 같은데 차 번호랑 차 색상까지 준비를 딱 해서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차도 렌탈했는데 렌차 저것도 까봐야 된다니까? 차 렌탈 했는지 안 했는지. 차 렌탈을 만약에 했으면은 이 말도 거짓말인 거야. 직접 배송해달란 의미가 아니었다. 이 얘기도 거짓말인 거야. 기조. 차도 렌탈한 것 같은데 근데 아무리 봐도. 하고 요거 보시죠. 제수용품 챙겨달라고 한 사실이 있다. 그러니까 챙겨달라고 한 사실이 있다고 인정했어? 야, 챙기는 게 말이 돼? 우리 세금으로 월급 받는 공무원들한테 자기 개인적인 제사를 지내는 공무가 아닌 제사 개인적인 일을 보는데 챙겨달라고 한 사실이 맞냐 이거야. 어? 친인척 선물과 제수용품은 업무 추진비 아닌 사비로 구입. 친인척 선물과 제수용품은 업무 추진비 아닌 사비로 구입. 요거 아까 저기 직원의 증언과 정면으로 대치되는 이야기지. 자, 경기도에서 왔다 하면은 가게 직원이 장부를 기록해놓고 물건을 건넸다. 경기도에서 왔다 하면 가게 직원이 장부를 기록 후에 물건을 건넸다. 이거 수사해야 됩니다. 무슨 씨발 저 감사를 할 거고 내가 책임질 것이 있으면 책임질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족가고 있네. 이거 수사받아야 될 상황인 거야. 그리고 몰랐어? 몰랐어. 지시를 냈고 얘가 그걸 했는데 수사해야 된다니까 이거는. 안 그래요?
그리고 신현종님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며칠 만에 뵙습니다. 수고 많습니다. 불공적, 몰상식, 악마적 범죄 집단의 상식을 원하지 마세요. 네, 저는 상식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쟤들을 조롱하고 비난해서 쪽팔림을 심어주려고 그러는 겁니다. <laughs> 저 새끼들은 인간이 아니거든. 저 새끼들은 모질이 씨빠빠들이거든. 상식적인 고급진 언어로 이야기하면은 말귀를 못 알아쳐먹어. 말이 통하지 않는 게 어떻게 인간이냔 말이야. 그리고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게 어떻게 인간이냔 말이야. 개돼지지. 개돼지는 뚝갑해야 된다. 근데 내가 보이지 않으니까, 내 눈앞에 보이지 않으니까 쌍욕으로 <laughs> 조롱으로 정신적으로 뚝갑하기 위해서 방송을 하는 겁니다. 여튼 지금 찌찌사 몰랐다? 개인 사비로 했다? 요거는 공무원의 증언과 완전히 배치되고 있다. 하고 업무 추진비 사천만 원 이상 썼다. 요거 다 들여다봐야 됩니다. 요거 들여다보면 분명히 나올 거라고 봐. 저는 제보자 A씨가 아무 근거 없이 저런 거짓말한다고 생각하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녹취록도 여러분들 들으셨죠? 녹취록 보면 애가 막 훌쩍거린다니까? 해봐야 이제 이십 대나 삼십 대 초, 많아봐야 삼십 대 초일 건데 남자애가 여자애 사십 대 여자한테 욕 처먹고 막 훌쩍거리면서 아닙니다. 아이 그게 아니고 막 이러더라니까? 와 본데 막 어우 <laughs> 이런 애들이 막 청년들하고 사진 찍고 막 손잡고 웃으면서 우리는 청년을 위해요. 요게 가식 아니야?
아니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창문을 닫혀도 스며드는 달빛 마음을 달래도 파고드는 사랑 사랑이 달빛이냐 달빛.